어, 여름 휴가를 가려고 약속을 했다가 어, 배탈이 나서 갑자기 가지를 못했습니다. 짜증을 내고 화를 냈는데 그 나머지 갔던 친구들이 교통사고를 당해서 사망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. 이 어머니가 굉장히 많이 빌은 집이에요. 이 아들이 하필 그날 설사병이 터져서 배탈이 나서 여행을 못 간 거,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늘의 그런 계시였고 이 사람을 살려주는 그런 뜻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오랫동안 운동선수 생활을 했다가 부상을 당해서 운동 쪽 일을 하지를 못하게 됐어요. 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비관을 하고 술을 먹고 방탕한 생활을 많이 했습니다. 어머니는 그 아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를 해주셨고 빌어주셨고요. 오 년 지나고 육 년 지나도 변화 없었어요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아들이 운동을 다시 시작을 했어요. 살도 빼기 시작을 했고요. 어, 운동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재미를 붙이기 시작을 했습니다. 오 년이라는 세월 동안 운동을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은요, 개인 피티샵을 하면서 트레이너로서 어, 성공을 했습니다.